다죠.
공항철도 타고 가셔도 되겠죠.
다죠.
네, 그러지.
공항철도 타고 그냥 지금은 제일 빠르죠.
더 빠르지 그러지. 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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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해야지.
좀 뒤돌아 벌도 안돼. 아니 기억상지 하라 말하고 내가 부르라 그래.
답가 준비 못해.
어, 그런만 하나 둘 세며 가는지.
세며
너무 웃기다.
아이고 아가씨 혼자서 가네. 끝.
이야, 잘.
답가, 답가 하셔야 돼, 답가.
오, 끝.
답가.
맞죠, 맞죠, 맞죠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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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죠, 맞죠.
송구하셨으니까.
이야,
가사를 몰라.
하다 말아.
못 봤어, 못 봤어.
다신 날 찾지 말고 떠나.
그런 노래도 있어.
길이라도 찍어놔야지.
괜찮은
어느 게?
또 큰, 큰 정도.
아,
그게 모른다, 게 바로 이런.
이게 여기 나는 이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.
제가 맛있는 에스프레소 요만 걸로? 네, 그걸로. 네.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
다 됐습니다.
숟가락으로 저어서 적당히.
응.
맞아, 여러 가지 있던데 맛이.
응.
음.
음.
신기하네. 맛있죠?
한 번씩 쭉.
아, 커피 맛있다.
내가 얘가 가끔 생각난다니까 여기 커피 가서 에스프레소 먹으러 가끔 와요.
아, 안 보이네.
저요?
아,
그랬는데 프랑스는 유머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잘 안 될 거야 아마.
이렇게 됐다.
뒷모습을 찍어줘.
어?
이러면서 뒷모습을 찍어달래.
아니야, 괜찮아. 괜찮아. 안 찍, 안 찍. 김삼 일 배속으로 타고.
오렌지를 따로 줘 그래고 나한테 처음부터 다 넣지 말고 섞어가면서 먹어보고 넣으라는 건데 어머, 근데 그냥 생각했을 때는 이게 안 맞잖아요.
아,
근데 넣는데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맛있어. 그래갖고 나중에 그거 다 넣어서 먹었어. 음. 그래서 아, 여기서 막 이것저것 섞어서 하는 게 그게 다 나름 그런 맛이 있구나.
응?
예.